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자, 오늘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일월 모평 성적표 분석하는 거를 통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부모님들이 모평 성적표를 어떻게 분석하면 좋은지, 또 하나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우리 아이가 모평 성적이 그래도 좀 잘 나왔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더니 삼월이나 유월 모평을 봤더니 성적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내려갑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여기 모평 성적표를 하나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학생은요, 공부를 못한 학생이 아닙니다. 어, 이과 자연계 학생인데요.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일월 모평을 본 상태고요. 성적을 좀 분석을 해봤을 때 보통 이제 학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보는 곳이 어딥니까? 라고 하면 바로 네, 이 부분이겠죠. 요 부분. 그래서 백분위랑 등급을 봐야 되는데 솔직히 음... 어, 표준 점수는 없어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그냥 백분위를 기준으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위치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이제 분석하는 게 중요하고, 여기 보시면은 해당 등급에 대한 전국 비율이 나와 있긴 한데 요 부분도 솔직히 전문가들은 분석을 합니다. 어느 정도 아이들의 수준이 모여 있는지를 보는데 그렇게까지 분석하기는 좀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뭘 봤으면 좋겠냐면 우리 아이의 백분위, 그러니까 지금 어, 국어 같은 경우는 구십이 점대, 거의 구십삼 점에 가깝게, 아, 구십이 점대 아이고 이 등급대 아이입니다. 수학 같은 경우는 구십팔 점대 아이로서 일 등급이고요. 공부 잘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수학에 대한 부분은 음, 생각보다 점수대가 좀 잘 나오는 아이인데, 자, 그래서 백분위랑 등급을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어디를 보면 되냐면 여기입니다. 자, 국어랑 수학이랑 탐구, 국어랑 수학이랑 탐구를 봤을 때 우리 아이 점수가 몇 점이냐면 지금 구십팔 점 오이가 나와요. 예, 요 점수면 어느 정도 대학을 갑니까? 연고대 갑니다. 어, 서울대도 넣을 수 있고요. 그래서 스카이라인이에요. 아, 우리 아이는요, 현재 모평 성적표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스카이를 지원할 수 있는 아이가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부터 요렇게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그래도 구십팔 점대 아이였는데, 우리 아이가 생각보다 백분위나 등급이 어느 정도 나오는 아이였는데 왜 고등학교 삼 학년이 돼서 유월 모평을 봤더니 성적이 잘 안 나오는 겁니까? 그리고 왜 서영진 대표님 고등학교 이 학년 유월이나 구월이나 십일월 모평을 가지고 수능의 기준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라고 하시는 겁니까? 진짜 봐야 되는 곳이 어디냐면 요 밑에예요. 밑에.
우리 아이의 실력을 분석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 밑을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 국어부터 좀 볼게요. 아, 대략적으로 어떻게 분석하시면 되는지에 대해서 보면 돼. 자, 국어 같은 경우 요 밑에 보시면요, 채점 결과 해갖고 오엑스, 오엑스가 나와 있죠. 이게 이제 우리 아이가 맞고 틀리고 한 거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밑에 나와 있는 정답률이라는 건데, 이 정답률이 뭐냐면 난이도예요. 그래서 난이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시면요, A, B, C, D, E 이렇게 돼 있는데요. 솔직히 A 난이도는 당연히 맞춰야 되는 거고요. B, C 난이도가 이제 적정 난이도고 D 난이도부터 이제 고난이도라 그래서 E 난이도는 엄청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수능장 가서 무너지는 게 이놈의 E 난이도 때문에 많이 무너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수능이거든요. 그래서 수능은 난이도에 대한 체크가 되게 중요하다라 그랬잖아요. 자, 지금 그러면 지금부터 국어를 한번 볼게요. 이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일월 모평의 국어를 봤을 때, 자, 이 난이도가 없어요. 그죠? 시험 문제가 안 어려웠다라는 거죠. 음, 잘 보시면 D 난이도도 몇 개 없습니다. 그런데 E 난이도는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고난이도 문제가 하나도 없이 낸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는 아이들이 다 잘 봤겠죠. 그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아이가 고삼이 되면, 고삼이 되면 뭘 주냐면 난이도 문제를 주거든요. 이러면 이때 난이도가 들어왔을 때 우리 아이가 얼마나 무너질 수 있을지, 어느 정도까지 난이도에 대해서 국어를 커버칠 수 있는지를 이걸 가지고는 분석이 안 된다라는 거죠. 또 하나, 생활기록부를 봤을 때 우리 아이가 보시면요, 칠 번 문제를 틀려왔어요. 근데 난이도가 D 난이도예요. 어려워. 그리고 구 번을 틀려왔고요. 그리고 십이 번을 틀려왔어요. 그럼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틀렸는지를 분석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이거 분석할 때는 반드시 우리 아이가 유월과 구월 모평도 봤다라면 요거와 십일월 모평에 대한 문제에 대한 부분 유형이나 그 패턴을 비교 분석하면서 동일하게 틀리는 부분들은 없는지, 어느 정도 난이도 문제를 건드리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좋은데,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이 십일월 모평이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가 화법, 화법이랑 화작이었어요. 근데 우리 아이가 이 화작 쪽에서 좀 틀린 문제들이 좀 나타났어요. 칠 번이랑 구 번. 칠 번이 아마 고쳐쓰기고요. 구 번이 아마 서술어 거예요. 아, 자료 활용. 이 부분이었거든요. 자, 그리고 또 틀린 데가 어디냐면 십이 번부터 틀렸는데 십이 번 라인에 문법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문법이 서술어예요. 근데 만약 우리 아이가 유월이나 구월 모, 그 모평을 봤을 때 서술어를 자꾸 틀려온다. 그러면 서술어에 대한 부분에 대한 체크를 가지고 학업에 대한 부분에 공부를 해야겠죠.
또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여기 십구 번부터 삼십 번까지가 비문학이에요. 독서 부분이거든요. 일명 아이들이 가장 힘들어한다라는 비문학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비문학에 대한 부분이 생각보다 그렇게 난이도가 세게 나오질 않았습니다. 난이도가 세게 나오진 않았는데 보시면은 우리 아이는 D 난이도 라인, 그리고 C 난이도, B, 어, B 난이도까지도 틀려요. 생각보다 비문학이 강한 아이처럼 보이진 않아요. 못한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강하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비문학은요, 수능장 가서 우리 아이가 무너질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니까 잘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D의 문제를 풀어나갔을 때 D에는 거의 다 맞춰오죠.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 아이가 시간이 부족하진 않다라는 거예요. 시간이 부족한 아이 같지는 않아요. 이런 경우는 화작, 문법이나 화작이나 선택할 때 화작을 선택해도 되겠죠. 나중에 수능 볼 때는. 그런데 아까 뭐라 그랬죠? 국어에는 뭐가 없다? 난이도가 없다라 그랬죠. 그래서 이 아이는요, 난이도 체크가 되게 중요해요. 난이도를 체크를 하면서 공부를 시키셔야 된다. 그래서 난이도 문제들을 좀 풀게끔 하면서 우리 아이가 국어에 대한 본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삼 학년이 돼서 유월 모평을 봤을 때 어느 정도로 무너져 내릴 수 있는지를 체크하시면서 이제 학업에 대한 계획을 잡아야겠죠. 이 성적표를 분석할 때는 이렇게 분석을 하시는 거예요. 어느 부분에 어떤 유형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어디에 우리 아이가 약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며, 만일 구월 모평 성적이랑 비교를 분석해봤더니 우리 아이가 서술어 문제를 계속 날리고 있다라면 그 부분에 대한 개념에 대한 부분과 문제에 대한 부분을 다시 재점검하면서 복습을 해야 되는 거고, 현재 국어 같은 경우는 난이도에 대한 체크가 없다 보니까 난이도 문제를 얼마나 체크, 그러니까 풀어낼 수 있는지도 다 봐야겠죠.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입니다. 수학 같은 경우는 이 친구 잘하는 친구예요. 일단은 수학 같은 경우는 이때 D난이도를 엄청나게 많이 줬거든요. 십일월 모평이. 그래서 아이들이 수학에 대한 D난이도를 되게 많이 틀렸어요. 근데 이 친구는 일단 D난이도에 대한 부분들을 다 어느 정도 구성하시면서 다 맞췄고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솔직히 수학은 저 뒤에 나와 있는 이 난이도거든요. 이 고등학교 때 이, 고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한테도 이 난이도를 던져주고, 아시다시피 요 마지막 문제는 서울대 문제라고 하잖아요. 저거 맞으면 서울대랑 의대 간다고. 근데 보시면은요, 이 친구가 이 난이도를 그래도 어느 정도 다 맞춰와요. 두 문제 빼놓고는 이 난이도를 건드릴 수 있는 아이예요. 아, 이 친구 수학 잘해요. 이 친구 수학은 잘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솔직히 수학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난이도를 잘 조절하면서 좀 부족한 것들만 좀, 어, 시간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학습을 해도 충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이 친구의 또 약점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영어인데, 영어 같은 경우 솔직히 좀 의심이 가요. 이 친구가 지금 영어가 삼 등급이 떴는데 의심이 가는 부분이 첫 번째가 뭐냐면 여기 보시면 앞부분에 난이도가 아예 없었어요.
어, A, A와 B 난이도로 거의 다 구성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번에 영어가 되게 쉽게 나왔다라는 거죠. 두 번째, 이 부분인데 여기가 어디냐면 앞부분 요 지금 삼십일 번부터가 빈칸 추론이에요. 그 아이들 다 틀린다라는 그놈의 빈칸 추론. 제가 만일 이 친구가 제 자식이잖아요. 저는 그러면 이거 빈칸 추론, 아, 그냥 버리고 갈까? 라고도 생각할 것 같아요. 그냥 영어는 이 등급을 목표로 하자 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또 하나, 저 뒤에는 이제 장문이 들어가는데 보시면 난이도 주니까 D난이도가 깔렸잖아요. 그러니까 다 틀려. 근데 여기가 어디냐면 글순서랑 문장 삽입 부분이거든요. 일단 장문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요 부분이 약한 부분이 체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지를 다시 점검을 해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혹시나 영어가 이 앞부분에 뭐 듣기 평가를 포함해서 좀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던져줬을 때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로 극복이 되는지, 유월이나 구월 모평을 봤을 때 앞부분의 난이도가 형성됐을 때 어느 정도로 맞춰오는지를 비교 분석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이해 가십니까? 이렇게 다 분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탐구는 고등학교 삼 학년 삼월 모평 끝나면 그때 분석할게요. 솔직히 고등학교 이 학년 과탐은 솔직히 네, 수능이랑 비교하면서 분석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과연? <laughs> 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모평 성적표만 분석해보면 이 친구는 공부를 되게 잘하는 친구고 스카이를 넣을 수 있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이것만 봤을 때는 솔직히 정시를 준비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겠죠. 근데 정시를 준비하더라도 아까 말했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유월 모평에서 무너질 만한 요소들이 보이네요. 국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솔직히 가장 강한 거는 수학이네요. 수학은 걱정이 조금 덜 되네요. 이렇게 분석을 하시면서 모평 성적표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 요거 화법이나 화작이나 문법이나 비문학 이거 빈칸 추론이 거기 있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답안지 보고. 답안지 어디 있냐면 서울시 교육청에서 각 모평에 대한 해설지와 답안지를 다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뽑아서 우리 아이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서 어느 부분들이 틀리는지. 근데 오늘은 제가 십일월 모평 성적표를 가지고 했지만 유월이나 구월 비교할 만한 데이터가 있다라면 같이 비교하면서 보시면 틀리는 거를 꼭 틀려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빈칸을 틀려오잖아요. 그러면 수능장 가서 빈칸 틀려와요. 우리 아이가 만일 서술어 부분이 약하다라면 계속 서술어에 관련된 부분들을 좀 약하게 문법에 대한 부분들에서 그런 부분이 약하다라면 수능장 들어가면 또 무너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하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전체 다 문제를 풀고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세트를 풀어보고 중요하죠. 그런데 내가 뭘 못하는지 내가 뭐가 약한지를 좀 잘 체크하면서 공략해야지 수능은 살아남을 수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능은 난이도입니다. 난이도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출문제집을 풀더라도 D난이도와 E난이도 문제들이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로 소화해내는지도 다 잘 체크를 해야 돼요. 이런 부분들, 난이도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 보니까 십일월 모평을 가지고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을 기준으로 잡기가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laughs> 이해가시죠?